안녕하세요. 박쌤일터입니다. 오늘의 이 영상은 어, 지금 이분을 어, 보브 단발 머리로 커트해 드릴 건데요. 아주 쉽게 커트하는 방법. 자, 첫 라인을 먼저 이렇게 정해주세요. 자, 기준점 가이드라인을 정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정해놓고, 자, 가위로 잘랐지만 좀 어설픈 부분, 자, 그 부분을 바리깡을 이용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표현합니다. 자, 그리고 산을 정해야 되겠죠. 자, 아까 길이 설정한데 어, 귀 뒷부분 끝부분은 그대로 그 길이를 살리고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각도를 올리면서 삼각형. 자, 이렇게. 그리고 아래머리 이렇게 체크합니다. 자, 귀 뒷머리는 안 자르고 거기에서 삼각형을 그려요. 자, 산을 산 쪽으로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딱 들면 되죠. 자, 그 다음부터는 아주 쉽습니다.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. 아까 그 자른 부분이랑 거기랑 맞춰서 자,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. 가운데 산은 좀 각도를 높이 들고 어, 아래쪽으로 귀 뒤로 내려올수록 각도를 낮추면서 자, 이렇게. 자, 머리, 머리에서 손을 떼지 마세요. 머리는 항상 손을 쥐고 계세요. 이렇게. 그러면서 끝까지 머리카락에서 손을 떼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. 이거 얼마나 쉬워. 너무 쉽죠? 자, 이렇게 옆선은 아까 그 귀 뒷선 그 길이랑 맞춰서 자, 십오 도 각도로 사선 커트선. 요렇게 그 길이랑 맞춰서 사선으로 요렇게 커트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A라인. 자, 이렇게 십오 도 각도로 요렇게. 자, 모발이 반곱슬 모세요. 자, 이렇게 반곱슬 모발 너무 위쪽으로 층이 많이 간다면 뻗치고 부슬부슬 일어납니다. 자, 어, 굳이 위쪽으로 층을 낼 필요 없고요. 자, 이런 모발은 자, 이렇게 옆선까지 이제 완성됐어요. 그리고 앞머리 가리마 방향에서 삼각형. 자, 요렇게 앞머리 요렇게 자르고 그 top 부분만 연결해 주면 돼요. 너무 쉽잖아요. 그죠? <laughs> 이렇게 쉽게 커트 하세요. 너무 어려운 방법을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이거 얼마나 쉬워? 산을 만들고 그 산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삼각형 옆라인까지 쭉 연결해서 십오 도 각도. 자, 이렇게 말리고 말리고 나서 이제 부족한 부분 바리깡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말리고 나서 드라이에 들어가기 전, 어, 깔끔하게 정리해 주는 게 반곱슬 모발이 집에 가서 샴푸했을 때, 어, 스타일이 그대로 샵에서 한 그 스타일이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바로 말리고 바로 드라이를 해버리면 이런 모발들, 이런 것들이 다 감춰지죠. 자, 그래서 일단 단발머리 이런 스타일은, 어, 샵 드라이하기 전 바로 말려서 자, 이렇게 다듬는 거, 이거 포인트입니다.
자, 나만의 스타일로 나만의 깔끔하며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보브 단발컷. 자, 요거 하나만 알아도 커트할 수 있어요. 다 응용이 되거든요. 짧은 머리든 단발머리든 다 요 스타일대로 가는 거예요. 짧고 짧은 머리들은 각도를 좀 더 들고 이렇게 맞춰가는 거예요. 예쁘죠? 아우, 스타일 너무 예쁘다. 앞라인, 옆라인, 뒷라인까지 아주 예쁘게 표현됐어요. 자, 전후를 비교해보세요. 너무 달라졌죠? 자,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! 구독 눌러주실 거죠?